이 투어를 이렇게 영상으로까지 남기는 이유는 그냥 우리끼리 재밌게 놀고 왔어요 라고 자랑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세계에서 달리면서 꿈을 이렇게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만약에 여러분이 모터사이클을 타고 있다면 시야를 넓혀라. 그런 의미로 이 영상을 만든 오리지널 GS, 예전 30년 전 GS인데 OHV 방식, 아주 옛날 방식 엔진 달려있고 뒤에 보면 카브레타죠. 근데 사실 박서 엔진의 특성은 이때부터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근데 앞에는 아직 텔레레버까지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telescopic 방식. 브레이크도 브렘보. 지금 얘는 HPN이라고 하는 다카르 랠리 나갈 때 이제 튜닝하는 브랜드거든요. 큰 탱크 달려있고, 이 큰 탱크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GS 어드벤처의 원형이에요.
차하고 바이크로 갈 수 있는 제일 높은 곳이라더라고요.
이렇게 winding을 높은 그런 산악 지역까지 올라가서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가슴이 먹먹해지는 그런.
뭐 그 경관은 뭐 평생 마음에 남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막 웅장하다, 이렇게 벅차다라는 느낌을 딱 받았고.
끝났어 이제. 이거 본 사람 나밖에 없어 이제 내 주변에 이거.
아! 이게 이 동네 사는 동물이에요. 유튜버라면 여기 와봐야지.
다들 좀 지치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이제 오늘 그 페스티벌에 가니까 또 가가지고 재밌게 또 지내봐야죠. 중간에 또 쓴 요 호수도 너무 멋있네요. 그래서 좀 지쳐가던 마음에 큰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바이크를 탈 때는 이렇게 막 풍경들이 너무 좋으니까 힘든지 모르겠어요.
GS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이 뒤에다가 이렇게 소프트 짐받이를 달면 이 안에다 비옷을 넣어두는 거예요. 이게 비계야 완전히. 누워 잘 수가 있어요.
이렇게도 3만 명이 모여서 즐길 수 있구나라는 경험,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거 보는데 사실은 하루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이크라는 어떤 하나의 취미 생활을 통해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여서 너무 위화감 없이 서로 존중해가면서 순수하게 즐기는 이 모습들이 너무 좋았고요. 사실 이 문화가 한국에도 빨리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국에서 보면 뭐 재즈 페스티벌 이런 거 생각했는데 뭐 그 이상으로 바이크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되게 재밌는 흥미있었던 곳인데 저 재밌었어요.
여기는 지금 1930년대 모터사이클부터 할아버지가 타던 모터사이클도 가지고 오고 정말 다양한 양만장 딱 들어가 오토바이 타고 딱 들어가면 그 양기가 어깨 다 이러고 있어가지고 뽕 넣어가지고 막 꼴보기 싫어 죽겠어. 그냥 이렇게 어깨 힘 좀 빼라고. 다 같이 오토바이 타잖아. 이거 빼라고 이거. 아, 이거 살이구나.
볼거리도 많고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이제 각 부스마다 이제 튜닝 파츠라든지 아니면 이제 핸드 페인팅이라든지 이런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비 올 때 탄 적은 많이 <laughs> 없습니다. 그래도 이번 투어 때 레인 기어는 꼭 지참하라고 하셔가지고 지참해서 그래도 비 안 맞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간의 시간이 저한테는 되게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또 처음 뵌 분들하고 같이 이게 또 바이크라는 어떤 주제로 같이 타다 보니까 아마 유대감도 많이 생겼던 것 같고, 사실 이런 일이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돌아가면 조금 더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받을 수 있는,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라이딩 라이프를 좀 즐기려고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바이크라는 같은 취미 생활을 가진 입장에서 누가 더 잘 타고 못 타고도 없고 경쟁심 없이 순수하게 탔으면 좋겠어요. 여기 유럽에 와서 느낀 점이 바로 그건 것 같아요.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의 나라에 각각 친구를 만들어서 내가 만약에 어디로 오토바이 타러 가면 마중 나와줄 사람이 있는 그런 것도 사실 꿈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다 두 바퀴에 탄다는 이유만으로 친구가 된 사람들이니까.
제가 실력이 미천하다 보니 뭐 민폐가 되는 순간들도 있었을 텐데 잘 이해해줘서 뭐 너무 고맙고, 일단은 새로운 친구들을 만난 것 같아 너무 좋고.
근데 뭐 또 볼 일은 없을 테니까 뭐. 지금 돌아온 지 내가 좀 약간 죄책감이 생기는 게 지금 이거 언제 계약했다고?
스트레스 받고 바로 깠습니다.
지금 오자마자 거기서 처음 타본 GS 지르고, 여기는 우리가 다음 투어를 R18을 타고 갈 거다. 근데 GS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바로 지금 R18을 지른. 처음 이 크루저 스타일 타본 기분이 어때요?
맞지 않는 옷 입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지. 내가 준 거나 마찬가지지 뭐.
돈은 나한테 나가는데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봤니? 이렇게 앞뒤 안 재는 게 라이더야. 그냥 이거 타.